네, 후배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정광식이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게 될 이야기는 바로 채용 동향과 취업 전략이라는 부분입니다. 어떻게 보면 취업에 있어서의 가장 기본이 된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어디를 보고 어디로 뛰어가야 되는지 그 명확한 목표 설정을 위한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죠. 지금 현재 위치가 어느 정도가 되는지 알아야 그 다음에 또 전략을 세울 수가 있는 거잖아요. 축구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선수가 몇 명이 있고, 뭐 예를 들면 뛰어난 선수가 몇 명, 그다음에 수비수가 몇 명, 이런 현황을 알아야 전략을 짜고 거기에 대응을 하는 거잖아요. 지피지기면 100점 불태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듣게 될 이 채용 동향과 취업 전략, 이 되게 중요한 시간이 될 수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좀 어떤 동기부여적인 차원에서 좀 큰 어떤 틀이라고 보시면 돼요. 취업이 정말 중요하다. 근데 왜 취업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일단 취업만 해야 된다. 여러 가지 뭐 생각들을 갖고 계실 텐데요. 목적이야 어찌 됐든 뭐 돈을 원하시든 혹은 여러분들이 일을 원하시든 혹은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걸 원하시든 그 일을 하려면은 전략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언제까지만 그냥 가만히 있을 수는 없거든요. 누가 해줄 때까지 또 기다릴 수도 없고요. 그럼 여러분들이 달려갈 때 어디로 달려가야 되는지 그 방향에 대해서 혹은 그 조금 더 빨리 끝낼 수 있는 그 전략에 대해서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하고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제 소개 좀 드릴게요. 저는 더드림 컨설팅 코칭이라는 회사를 통해서 취업과 진로와 관련된 다양한 콘텐츠들을 제공하고 있고요. 저 역시 이제 뭐 나사렛대학교를 나와서 여러분들과 같은 또 그렇죠? 제가 여러분들이 또 선배가 되는 거네요. 저도 이 일을 하게 되기까지는 좀 많은 힘든 일들이 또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조금 차근차근히 여러분들이 커나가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하고 후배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보면은 두 가지예요. 뭐 기업에서의 채용도 거의 뭐 없죠. 그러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떤 큰 대기업뿐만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좀 선호하는 뭐 예를 들어 사회복지 계열도 마찬가지고요. 그 이외 공기업들도 마찬가지예요. 특히 여러분들 공기업 좋아한다는 얘기 제가 언뜻 들었긴 했습니다. 근데 실제 이 코로나 때문에 시작조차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요. 그리고 또 도중에 뭐 3월에서 그 서류를 받아서 도중에 인적성이나 면접까지도 못 보는, 면접도 못 보는 그런 무기한 연기, 이렇게 된 상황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 주셔야 되는 게, 아, 멈췄으니까 아무것도 안 해야 되지가 아니에요. 왜 그런지 이제부터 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많은 친구들이 지금 아무것도 안 할 수 있는데 실제 지금 가끔 그래도 올라오는 하나, 두 개 채용 공고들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분야겠죠? 그런 분야에 실제 여러분들이 지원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오히려 아무것도 안 하는 친구들 때문에 경쟁률이 상당히 줄어들게 되고요. 줄어드는 반면에 여러분들이 면접을 볼 수 있는 기회들이 많아지겠죠. 그리고 면접을 보고 만약에 합격을 했어요. 근데 연봉은 마음에 들지 않아. 근데 그렇게 1년이 지났어요. 연봉은 마음에 들지 않지만 그냥 꾸역꾸역 1년이 지났습니다. 1년이 지났어요. 그러면 다른 친구들은, 취업을 못했던 친구들은 그때 돼서 다시 정말 좋은 곳에 취업이 될까요? 그런 보장은 없습니다. 그런 보장은 없어요. 아마 그때도 놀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1년이라는 시간이 이미 지났습니다. 그럼 뭐가 되죠? 경력이라는 것이 생겨요. 즉 뭐냐면 여러분들은 그 시장에서의 어떤 하나의 좋은 컨텐츠를 갖게 된다는 얘기죠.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손을 놓고 계신 게 아니고 가끔 올라오는 채용 공고라고 하더라도 계속해서 지원을 하셔서 경력을 좀 빨리 쌓을 수 있어야 됩니다. 솔직히 이 코로나가 당장 언제 갑자기 없어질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갑자기 백신이 다 완료가 돼서 다음 달부터는 코로나라는 게 없다 라고 한다면은 그러면 저도 문제가 되진 않겠죠. 근데 그게 쉽겠냐고요. 전염병이기 때문에 쉽지가 않다는 얘기입니다. 한 번에 없어지지 않아요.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걸 없어질 때까지 기다리시는 게 아니고 좀 빨리 실질적으로 행동을 해서 움직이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좀 많은 친구들을 좀 만났던 게 있어요. 그 중에서도 이 친구는 만난 지 얼마 몇 개월 되지 않아서 바로 취업을 했는데 미디어과 친구였어요. 1학년 때부터 4학년 때까지 본인이 미디어 쪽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고 음악 쪽에 관심이 있다 보니까 실제 음악이라는 부분을 조금 더 많이 했었어요. 음악이라는 부분을 조금 더 많이 하고 밴드 활동도 하고 하다가 4학년이 돼서 이제는 취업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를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를 찾아와서 선생님, 저 이제는 취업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요. 해야죠 라고 하면서 제가 도와주겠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잘 꾸며서 왜냐면 스펙이라는 게 거의 없었기 때문에 우리가 지원할 곳을 찾아보자 라고 했는데 이 친구가 처음에 지원한 곳이 JYP라는 곳에 지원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화가 났어요. 내가 야, 너 나랑 그 가수 같은 거 아이돌 같은 거 안 하기로 했잖아 라고 얘기했는데, 근데 이 친구가 하는 말이 선생님, 제가 아이돌로 지원한 게 아니고요. 제가 홈페이지를 유지 보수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업무로 지원을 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실제 본인이 좋아하는 가수적인 부분은 노래는 내려놓고 학부에서 배워서 성적은 좋지 않지만 당장 할 수 있는 현실적인 그런 일을 선택하게 되었던 거죠.
솔직히 저는 이제 들어가서 오래 못 있을 줄 알았어요. 이유는 딱 하나예요. 본인이 좋아하는 노래를 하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얼마 못 가서 나올 줄 알았는데 아직까지도 잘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실제 본인이 노래를 하는 건 아니지만 주변에 있는 아이돌 친구들이 노래를 해주는 것만으로, 그 노래를 듣는 것만으로 하더라도 그게 만족이 됐던 거죠. 즉 뭐냐면 내가 직장을 구하는 데 있어서도 일을 하는 데 있어서도 내가 거기에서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아무리 좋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TV에서 드라마에서 봤던 그런 일이라고 하더라도 실제 해보면은 전혀 반대의 일들도 많습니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많이 해보셔야, 경험을 해보셔야 이게 나랑 맞는지 안 맞는지도 알 수 있기 때문에 첫 번째는 좀 많이 도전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도 있습니다. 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실제 저랑 2년 동안을 취업 준비를 했어요. 2년 동안 취업 준비하면서 저도 되게 많이 힘들었던 부분이 왜 이 친구 취업이 안 될까? 마지막에 그 생각을 했거든요. 그 얘기를 잠시 들려드리자면 이 친구가 처음에 왔을 때는 선생님 저 인턴을 준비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 해야지 라고 했고요. 근데 인턴을 똘랑 떨어졌네요. 그래서 다음에 6개월 후에 다시 취업을 준비했어요. 취업을 준비했는데 또 다 떨어졌어요. 야, 도대체 나는 네가 왜 떨어지는지 모르겠다 라고 얘기했고, 그렇게 6개월 후에 또 6개월이 또 지났어요. 왜냐면 스펙도 준비하고 이러느라고. 그리고 나서 실제 또 지원을 했는데 또 다 떨어지는 거예요. 와, 도대체 왜 떨어지는 걸까? 왜 떨어지는 걸까? 너 여기 좀 앉아봐라. 그리고 제가 하나하나 꼬치꼬치 캐물었어요. 즉 뭐냐면 바둑으로 따지자면 복기라는 걸 하기 시작했습니다. 복기. 왜 떨어졌나? 어디가 부족한 게 뭐가 있나라고 했던 거죠. 근데 이 친구가 전혀 부족한 게 없는 거예요. 근데 우연히 또 물어봤습니다. 너 군대 어디 갔다 오니? 네, 물어봤죠. 그랬더니 네, 선생님 저 그 의무소방관 나왔어요. 아, 맞다. 선생님 저 의무소방관에서 되게 중요한 일이 있었습니다. 뭔데? 라고 제가 물어봤죠. 아, 그때 제가 의무소방관으로 있으면서 출동 나갔을 때 사람이 죽는 거 한 25번 이상 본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되게 안전이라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얘기를 그때 했던 거예요. 왜? 일반적으로 남학생들은 아실 거예요. 군대 얘기는 별로 그렇게 도움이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친구가 그때 그 얘기를 그제서 2년 만에 했던 거죠. 근데 더 중요한 건 그 사건에 대한 핵심이에요. 즉 뭐냐면 군대를 설령 가서 평범한 일상이라고 할지라도 그게 평범할지라고 하더라도 이 친구에게는 뭘 했죠? 삶에 있어서 중요한 어떤 가치관이나 신념이 됐던 거죠. 삶의 방향이에요. 즉 진정성 있는 얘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많은 친구들의 자기소개서나 면접을 보다 보면은 그 자기소개서 안에 본인을 맞추기 위해서 되게 많이 노력하는 경우들을 봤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고요. 본인의 진정성 있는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나에 대한 진정성 있는 얘기. 그게 말은 쉽겠죠. 그쵸? 말은 선생님 쉽게 하시네요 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뭐냐면 너무 많이 포장하지 마시고요. 내 얘기를 우선 꺼내는 거예요. 즉 뭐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에 이건 좋다, 이건 나쁘다 라는 것을 평가하지 마시고 모든 경험을 정리하셔서 우리 그 학교에 있는 컨설턴트 선생님들이나 이런 분들에게 좀 도움을 얻어서 어떤 얘기를 어떻게 쓰면 좋을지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가셔서 물어보신다고 한다면 훨씬 도움이 되죠. 즉 여기서 전제 조건이 있어요. 뭐냐면 내 경험을 좀 정리를 해주세요. 무슨 일이 있었고 언제 무엇을 했고 라는 것을 쭉 정리를 하셔서 선생님, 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경험들이 이런 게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떤 걸 쓰면 좋을까요? 어떤 걸 빼면 될까요? 라고 물어보시면 선생님들이 해야 되는 업무들도 줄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그 역량적인 부분이죠. 내 장점적인 부분을 명확하게 뽑아낼 수 있다라는 거죠. 가장 중요하게 해야 될 파트가 바로 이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좀 넘어갈게요. 영상은 넘어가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넘어가고 다음에 기회가 되면 다시 보도록 하죠. 자, 보세요. 당신을 움직이게 하는 게 무엇인가 라는 질문이 나옵니다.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같이 펜을 좀 준비했어요. 볼게요. 무엇이 당신을 움직이게 하는지 기술하세요. 오, 도대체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나를 움직이게 하는 게 뭘까? 여러분 한번 혹시 한번 그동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볼까요? 더 볼까요? 본인이 회사를 선택할 때의 기준은 무엇이고 왜 띵띵 회사가 그 기준에 적합한지 기술하래요. 그것도 1000자씩이나. 이게 돌아버리는 거예요. 더 볼까요? 해당 직무, 즉 직무라는 게 있습니다. 직무 분야에 지원하게 된 이유와 선택 직무가 본인에 적합하다고 판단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라는 얘기들이 있어요. 자, 이거 좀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떤 큰 기업의 자기소개서 문항이에요. 근데 요즘에는 이런 식의 질문들이 상당히 많다라는 거죠. 즉 뭐냐면 내가 회사를 선택할 때 기준이 뭐지? 미리 뭐 얘기해 볼 수도 있는 거고요. 직무, 즉 내가 하게 될 일이에요. 내가 하게 될 일. 내가 이걸 왜 해야 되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바리스타라는 걸 하고 싶어요. 한번 물어볼까요? 왜 바리스타 하고 싶어요? 대부분의 친구들이 이렇게 답할 겁니다. 그냥요 라는 얘기를 많이 하실 거예요. 그냥 해보고 싶어서요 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근데 자, 면접 상황에서 볼게요. A라는 친구한테 물어봤습니다. 왜 바리스타 하고 싶어요? 그냥요 라고 얘기합니다. B라는 친구한테 물어봤더니 아, 제가 일전에 커피를 타서 그 주변의 친구들한테 이 커피를 대접했는데 친구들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에는 제가 커피에 대해서 이렇게 연구하면서 이 커피에 대한 어떤 호감을 갖게 됐다. 커피에 대한 어떤 정말 다양한 맛이 있구나. 그런 부분이 사람들에 따라서 만족이 다르겠구나 라는 것을 느끼게 됐고 조금 더 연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연구하고 싶어서 이 바리스타라는 걸 해보고 싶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이라고 하면 A라는 친구를 뽑겠습니까? 아니면 B라는 친구를 뽑겠습니까? 당연히 B 쪽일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도 생각해 주셔야 돼요. 뭘 생각해 주셔야 되냐면, 자, 그럼 내가 바리스타를 하고 싶어. 근데 왜 바리스타를 하고 싶은지 그 이유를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된다는 얘기죠. 지금부터요. 그 이유, 작은 이유 하나가 여러분들이 나중에 최종 당락을 결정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으니까 꼭 좀 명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회사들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보면은 뭐 큰 회사긴 해요. 큰 회사긴 합니다. 해당 직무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이 일을 잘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어딘 요즘의 트렌드예요. 즉 뭐냐면 우리가 채용 동향이잖아요. 직무라는 거에 대해서는 어디든 요즘에 많이 물어봅니다. 그럼 내가 하고 싶은 분야에서 내가 이걸 왜 잘할 수 있는지, 즉 내가 왜 이 일을 <coughs> 잘할 수 있는지 이거에 대한 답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대답입니다. 어디든 나올 거예요. 아니면 나오지 않다면 내가 먼저 얘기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답변 중에 하나입니다. 채용에 대한 방향입니다. 이런 답변들을 먼저 해주셔야 된다는 거죠. 자, 여기는 공사예요. 즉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공공기관이나 이런 부분들인데, 자, 인재상에 맞는 직원이 되기 위해 당신은 어떤 면에서 준비가 되어 있나요? 라고 물어봅니다. 자, 여러분들이 해당하는 공공기관, 준비하고 싶어하는 공공기관, 관심 있어 하는 공공기관에서는 인재상이라는 부분을 꼭 맞춰주셔야 된다는 얘기죠. 왜 그럴까요? 다양한 이유가 있습니다. 근데 공공기관은 사업이 하는 일이 변화가 없어요. 그렇죠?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인재상, 해당하는 그 사람의 채용을 했을 때 필요한 사람은 거의 정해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런 부분들도 맞춰야 되는 거죠. 어? 사기업하고 공기업하고는 좀 이런 게 다른 거네? 아, 이런 게 다르겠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시고 준비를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죠. 쭉 여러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럼 신입사원 뽑는데 도대체 직무 경험, 즉 여러분들을 뽑는데 직무 경험은 왜 물어보는 걸까요? 도대체 왜 물어보는 거죠? 여러분 지금 4학년 1학기, 2학기일 때도 있고요. 3학년 학생들도 있긴 하겠지만 실제 3학년 학생들은 아, 이런 걸 보면서 앞으로 내가 이 직무 경험을 쌓아야 되겠구나.
이것을 느끼시면 됩니다. 꼭 필요한 것 중에 하나인 거죠. 그쵸? 성취 또는 실패 경험도 물어보고 도전 정신도 물어보고 직무 역량 물어봅니다. 근데 가장 필요한 건 직무 역량이죠. 왜 물어봐요? 실제 뭐냐면 이 인턴을 했거나 실습을 했던 경험이 가장 중요하다는 얘기죠. 왜요? 그 일을 해봤기 때문에 이 일을 더 잘하고 빨리 적응하겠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 수 있겠죠. 그렇죠? 똑같이 뽑았는데 만약에 두 명을 뽑았어요. 한 명은 인턴 경험이 있어. 그래서 얘는 뭐 되게 이것저것 알고 있어. 그걸 뭐 시키면 되게 잘해. 근데 얘는 아무것도 몰라. 처음부터 가르쳐야 돼. 내 일은 바빠. 누구를 더 선호할까요? 당연히 조금이라도 아는 친구들이 선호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아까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이 직무 경험에 대한 쌓는 부분도 중요하고 해서 빨리 직장을 구하시는 게 여러분들에게는 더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처음에 직장 1년차, 2년차에는 연봉을 보시는 게 아니고요. 해당하는 업무를 빨리 경험해 볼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조금 더 적극적인 부분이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볼까요? 요즘에 여러분들 저도 그렇고 면접을 보게 되면 예전하고 좀 다른 부분들이 있습니다. 채용 동향이니까. 예전에는 면접관 5명, 면접자 5명, 한 5명씩 이렇게 면접 보거나 3명, 3명 보거나 뭐 이런 부분들이 많았어요. 근데 요즘에는 많아야 뭐 2명, 많아야 3명이에요. 그리고 나 혼자 들어가요. 면접자 혼자 들어가서 20분, 30분씩 면접을 보는 경우들이 많아집니다. 되게 많이 질문을 되게 많이 하게 되죠. 자, 그러면 똑같이 면접을 봤을 때 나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질문들을 하게 되죠. 여러 가지 질문들을 하게 되는데 더 중요한 건 시간이 20분 동안 봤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일반적으로 질문을 많이 받았을 때 20분 동안 몇 개의 질문을 받을까요? 혼자 들어가요. 최소한 10개, 막 20개 정도는 받겠죠. 그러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답변 준비했던 게 다 나오는 거예요. 다. 그리고 내가 준비하지 못했던 부분들도 다 대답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설프게 준비를 하게 되면 내 바닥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질문하는 게 뭘까요? 바리스타를 지원했어요. 그럼 바리스타 해본 적 있어요? 커피 좋아해요. 그 다음에 뭐 스타벅스하고 그 다음에 뭐 투썸플레이스와 커피에 다른 게 뭘까요? 이 바리스타 하면은 뭘 더 해보고 싶어요? 바리스타에서 중요한 게 뭘까요? 즉 해당하는 일에 대해서 다양하게 질문하게 된다는 얘기죠. 아니면 여러분들이 직접 얘기해 주셔도 무방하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면접조차도 직무와 관련된 직무 트렌드에 맞는 요즘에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첫 번째 취업 트렌드는 내가 하려고 하는 그 직무에 대한 경험이나 혹은 역량이나 혹은 지식이나 이런 것들은 꼭 하나씩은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좀 한번 볼게요. 예전에는 저희 이전 세대죠. 여러분 아버님 세대는 그냥 좋은 인재면 돼요. 성격 좋고 두루두루 잘하고 모범생이에요. 뭐 결석 안 하고 이것저것 다 잘하는 사람, 지시한 업무를 잘하는 사람이 되면 다 뽑아줬어요. 왜냐면 그때 세대는 저희가 이제 그 나라가 고도 성장을 하는 시기였어요. 고도 성장을 하는 시기였기 때문에 누구를 뽑아도 계속 기업이나 혹은 경제는 계속해서 좋아지는 그런 시기였죠. 쭉 좋아졌어요. 그래서 자고 일어나면 뭐 주임, 자고 일어났더니 대리, 뭐 승진도 되게 빨랐어요. 그만큼 국가에서 나라의 성장이 고도화됐던 거죠. 근데 요즘은 어떨까요? 더군다나 요즘에는 코로나까지 있죠. 코로나까지 있고 우리나라는 경제 침체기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많이 뽑지 않아요. 많이 뽑아야 한 명, 두 명이에요. 적습니다. 즉 뭐냐면 그래서 전문성을 갖춘 인재, 그 다음에 정보나 지식에 조금 잘 아는 사람, 그 다음에 실제적인 실행력을 갖춘, 좀 자기 주도적으로 뭔가를 할 줄 아는 사람이 최근에는 적합한 인재다. 즉 직무 적합성이라는 게 있어요. 이 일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판단하게 된다는 얘기죠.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이제 이런 트렌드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조금 더 자세하게 볼까요? 이전에 대한 채용에 대한 변화와 지금에 대한 채용의 변화. 1980년대에 보면은 대규모로 사람을 뽑았어요. 대규모라는 게 뭐냐면 이렇게 보시면 되죠. 막 몇천 명씩 뽑았어요. 1000명 단위로 뽑았어요. 1000명 단위로. 20, 100, 1000, 10,000명이네. 1000명이라고 할게요. 1000명 단위로 뽑습니다. 근데 대규모로 뽑다가 90년대에 뭐가 나타나기 시작했냐면 상시나 수시 채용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쵸. 왜냐면 그 경제가 이제부터는 조금씩 안 좋아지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나서 2000년대에 뭐가 늘어났냐면 인턴이라는 것이 제도가 또 생기기 시작했어요. 왜냐면 바로 정규직으로 뽑는 게 아니고 일단 한번 써보고 얘기해보자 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요즘에는 실제 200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뭐 있냐면 직무에 대한 얘기는 별로 없었어요. 근데 2010년 이후, 2020년이죠. 요즘에 들어와서는, 최근에 들어와서는 역량 중심, 실제 이 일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합니다. 이 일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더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여기 보시면 이 수시 채용 있죠? 이 수시 채용. 이 수시 채용이 예전에는 그 규모가 작았는데 이제는 더 많아졌다라는 거예요. 그 대기업들도 필요한 인원만 뽑겠다라는 거죠. 1980년대 막 1000명, 10,000명씩 뽑던 그런 시대가 이제는 수시채용, 2010년 이후, 2020년 현재까지 와서는 지금 수시채용이라는 것이 일반화돼서, 이 수시 채용이 일반화돼서 한 명, 두 명밖에 안 뽑는다는, 꼭 필요할 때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많이 지원을 해주셔야 돼요. 나랑 적합하지 않다고 해도 한 명밖에 안 뽑네, 지원해도 될까? 아니죠. 거기에 지원하시는 거. 왜? 다른 친구들은 다 안 하고 있을 거니까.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조직 적합성, 직무 적합성, 조직에 빨리 적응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 일을 잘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평가하게 된다는 겁니다. 되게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를 말씀을 드렸어요. 자, 서류적인 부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채용 방식들도 많이 바뀌긴 했는데, 예전에는 서류 검토적인 부분에서는 그냥 뭐 솔직히 자기소개서도 안 보는 경우들도 되게 많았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자기소개서라는 부분에서 되게 중요한 부분들을 되게 많이 보게 되죠. 즉 이력서에서 어떤 자격증만이 중요한 게 아니다라는 것을 이제 알았던 거예요. 자격증이 있다고 해서 일을 잘하는 게 아니네? 그럼 뭔데? 실제 일을 잘할 수 있는 이유가 뭘까라는 것을 보고 싶은 거죠. 그게 뭐냐면 바로 역량이라는 거예요. 역량. 이 친구가 어떻게 하면 정말 일을 잘할 수 있는가? 그건 어디서 보면 되죠? 바로 자기소개서예요. 자기소개서 안에서 보시면 뭐가 나오냐면, 단순히 자기소개서 보면 뭐가 나오냐면, 실제 그 친구에 대한 과거에서 했던 행동들이 앞으로에 대한 미래에서의 그걸 유추해 볼 수 있는 거죠. 자, 한번 볼까요? 제가 말씀드려 볼게요. 자, 하나만 딱 보겠습니다. 요거예요. 바로 채용에서의 역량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지식, 스킬, 태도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무엇을 배웠고 다룰 줄 알고 태도는 어떤지, 이런 부분들은 실제 수면 위에 떠오르는 그런 부분이에요. 근데 이것만 가지고 봤을 때는 아니다. 잘못했네요. 자, 지식과 스킬적인 부분만 봤을 때는 학벌이 좋고 스킬이 뭐 예를 들면은 자격증 가지고 있는 게 많아. 근데 그것만이 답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것만 이런 식으로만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일을 잘하는 게 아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된 거예요. 그럼 그 뭐예요? 그 저 밑에 깔려있는 이러한 부분들, 신념, 가치관, 특성, 성격, 동기, 사명감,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아, 회사에 들어왔을 때 좀 부족하지만 되게 동기가 명확해. 그럼으로 인해서 뭐 모든 걸 다 적극적으로 하려고 하는 그런 성격이야. 이런 친구들을 뽑게 된다는 얘기죠. 그걸 보고 싶고, 그게 어디예요? 자기소개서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를 잘 써야 된다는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좀 전하고 싶은 거죠. 채용에서의 방향은 단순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죽지 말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자격증이 조금 없어요. 근데 배웠던 게 별로 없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계속해서 지원을 하시면서 뭔가를 만들어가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역량이라는 거, 뭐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역량이라는 건 뭐냐면 그 일을 잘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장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장점에는 경험도 있겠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도 있겠고요. 그 이외에 마인드, 생각이죠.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나타낼 수 있는 게 역량. 저의 직무적 역량은 혹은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저의 직무적 장점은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인 리더십이 아니고요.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이 직무 역량이라는 거 꼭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싶어요. 자, 그럼 이번 시간 단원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한번 볼게요. 답이 더 벌써 나왔는데요. 일부러 그랬어요. 피곤할까봐. 직무란 조직 내에서 개인이 수행하는 과제 역할이다. 즉 맞아요. 이 직무라는 것은 지금 제가 책상에 앉아 있잖아요. 책상에 앉아서 어떤 일을 맡아서 하는 그 역할, 책상 안에서 하는 역할, 나에게 주어진 역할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자, 성질이 유사한 근무를 한데 뭉뚱그려 군이라고 한다. 뭐 직업군이라고 한다 라고 합니다. 이거는 용어를 여러분들에게 좀 이해를 하고 싶어서 이해를 드리기 위해서 직군이라는 것이 이런 비슷한 성질의 직업들을 모아놓은 게 직군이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 <coughs> 설명을 드렸고요. 학점 관리를 2학년부터 시작해도 되니 1학년 때 놀아야 된다. <laughs> 이런 얘기가 있는데, 자, 여러분들은 지금 3학년, 4학년일 거예요. 아마 지금 후회하고 있을 거예요. 놀았던 거. 그만큼 메꾸기 힘든 겁니다. 학점 관리는 최대한 여러분들이 3.0 이상이 될 수 있도록, 왜냐면 성실도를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안 된다고 해도 뭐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뭐 안 된다고 하더라도 이게 만약에 3.0이 안 되면은 다른 무언가를 뭐 자격증이든 뭐 다른 거 어떤 뭐 경험이라든지 이런 것도 커버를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계속 물어보겠죠. 학점이 낮네요, 낮네요 이런 것들을 물어보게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마지막 것만 한번 볼게요. 채용은 조직 적합성, 직무 적합성을 중심으로 검증하지 않는다. 틀렸죠? 검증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검증을 합니다. 채용은 솔직히 이 일을 잘할 수 있는 사람과 빨리 우리 조직에 적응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군지를 보고 싶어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부분들을 조금 이 채용에 대한 방향, 그냥 무조건 자격증만 있어야 되는 게 아니고, 그냥 기다려야 되는 건 아니고 빨리 지원해야 되는 거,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 아셨으면 되겠습니다. 정리해 볼게요. 기다리지 마세요. 계속 지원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내가 자격증이 없다고 하더라도 지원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인턴이라도 계속 경험을 쌓을 수 있게끔 해주시고요. 내가 이걸 왜 하고 싶은지에 대한 명확한 이유를 여러분들이 찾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이걸 더 잘할 수 있고요. 자기소개서와 이력서는 미리미리 써두시는 거예요. 계속해서 이력서 써보면서 내가 이런 게 부족하네, 이런 걸 채워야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심도 있는 그런 파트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